십일 번 문제는 어, 일단 내접사각형이에요. 그리고 여기 A의 두 각이 같네. 그리고 에이비는 오, 에이씨는 삼 루트 오, 에이디는 칠이 되겠네요. 이때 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라. 자, 반지름 길이를 구하라면 분명 사인 법칙인데 우리 이제 멀리서 생각을 해보자. 어, 나 반지름을 구하고 싶어. 어, 그런데 여기 뭔가 길이들은 다 나왔어. 근데 지금 보니까 어, 이 삼각형들을 보면 각이 여기 있고 뭔가가 변 하나를 구하면 사인 법칙을 이용할 수 있다 그거거든. 어, 그러면 나는 각도 구해야 되고 변도 구해야 된다는 거야. 그지? 일단 그렇게 먼저 어, 생각을 해보고 그 다음 시도를 해보는 거예요. 자, 일단은 그러면 일단은 각을 구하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근데 얘네들이 같대. 자, 이런 각을 바로 원주각이라고 그랬죠? 자, 원주각은 원 하나에서 시작돼서, 자, 점 두 개에서 시작해갖고 어디 원 하나 찍고 돌아오면 이게 바로 원주각이야. B에서 출발해서 A 찍고 다시 C로 돌아오는 거. 그런데 이 각과 이 각이 같대. 근데 얘도 C에서 출발해서 D로 도착하는 원주각이거든? 그 원주각, 아니, 원주각이 같으면 이 비씨의 길이와 씨디의 길이가 같아요. 왜? 각이 같으니까 자, 마주보는 두 변의 길이도 같아요. 자, 그러면 어, 요걸 아는 상태에서 우리 생각을 해보자. 자, 여기를 X라고 하고 여기를 X라고 할게요. 그러면 야, 이거 코사인 법칙이 가능할 것 같은데? 그죠? 자, X제곱은 자, 요 파란색 보고 하는 거예요. X제곱은 오제곱 더하기 삼 루트 오의 제곱 마이너스 이, 오, 삼 루트 오 코사인 세타 이렇게 하면 되네. 그런데 이번에는 요거 요 주황색 가지고 할게요. 자, 요 주황색 가지고 하면 어? 삼 루트 오, 아, 얘도 x제곱이네?
칠의 제곱 삼 루트 오의 제곱 마이너스 이, 칠, 삼 루트 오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네요. 아, 얘네들을 연립하면 되겠네. 딱 보니까 나는 코사인 제곱을, 아니 코사인 세타를 구하고 싶거든. 얘네들을 빼버려. x제곱이 쓸모가 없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영은 아, 여기를 빼자, 친구들. 자, 영은 칠 제곱 빼기 오 제곱, 삼 루트 오의 제곱은 사라지고, 자, 마이너스 이 곱하기 칠 곱하기 삼 루트 오 플러스 코사인 세타 플러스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삼 루트 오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네. 그죠? 자, 그래서 영은 칠 제곱 빼기 오 제곱 합차죠? 칠 빼기 오, 이, 칠 더하기 오, 십이, 이십사가 되겠네. 그지? 응. 그 다음 마이너스, 자, 친구들 사십이 루트 오, 아, 이, 삼, 육, 칠에 사십이 루트 오 코사인 세타 더하기 이, 삼, 육, 오 삼십 루트 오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네요. 십이죠? 넘어가면 십이 루트 오 코사인 세타는 이십사. 자, 코사인 세타는 어, 루트 오분의 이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x도 구할 수가 있겠죠. 여기다 넣을까? 여기다가 루트 오분의 이를 넣으면 되겠네. 그래서 x제곱은 이십오, 삼, 삼, 구, 오, 사십오. 그러면 칠십. 자, 그 다음에 루트 오, 루트 오 약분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어, 십, 이, 삼, 육, 육십이 되겠네요. 아, x제곱은 십이 되겠네? 자, 그러면 여기 x는 아, 당연히 양수겠죠? 그래서 루트 십이 되네요. 자, 그래서 여기가 루트 십이 되네요. 그 다음에 여기 뭔지 모르지만 세타를 구했잖아. 그러면 칠, 아, 필요 없겠다. 사인 세타분의 루트 십은 이 알이라는 어, 사인 법칙을 쓸 수가 있겠네요. 근데 난 코사인 세타 구했거든? 그러면 그냥 친구들 삼각형을 그려요.
그 다음에 루트 오분의 이 세타 이렇게 써요. 그러면 여기 몇이야? 일이겠죠. 어, 그럼 이제 우린 부호 때문에 어떻게 해요? 이렇게 삼각형 막 그려버리면, 자, 삼각형은 아주 커봤자 각도가 백팔십 도를 못 넘겨요. 그럼 백팔십 도를 못 넘기니까 예각 삼각형은 구십 도를 못 넘겨. 그지? 각들이. 둔각 삼각형은 각 하나가 아무리 커봤자 백팔십 도 못 넘겨. 그 결론. 삼각형은 일사분면각 아니면 이사분면각밖에 안 돼요. 무조건 플러스요. 아, 사인 세타 루트 오분의 일 돼요. 넣어버리면 되겠네요. 그래서 어, 계산을 하면, 자, 루트 오분의 일 분의 루트 십 분의 일 되니까 루트 오십이죠. 그래서 이분의 루트 오십이 반지름이 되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일 번 이분의 오 루트 이가 정답이 되네요.